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드래곤아이언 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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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철입니다. 저는 개봉역 초역세권 신개봉 삼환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우와! 네, 우아는 드래곤 아이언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네, 아파트를 찾아서 이 아파트 보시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역세권입니다. 개봉역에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사이에 걸어서 여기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도 숨어있는 아파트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아파트 저평가되어 있을 것 같고, 여러분 전 국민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아파트를 숨은 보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임장을 나왔습니다. 신개봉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이 아파트는 173세대 총 1개동 2001년 3월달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여긴 배정학교는 고원초등학교로 배정이 되어 되고요. 일단 시세를 한번 볼게요. 네, 한번 시세를 한번 볼게요. 네, 83이 일단 최신수를 보고, 야, 저렴할, 네, 여기는 가격이 좀 나갑니다. 네, 일단 25평짜리가 지금 101동, 여기 중층짜리가 일단 4억 정도 시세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4억 정도의 가격. 그리고 한번 볼게요. 여기 104제곱미터는 몇 평일까요? 이거 30평대인 것 같은데, 일단 중층을 잠깐만요. 일단은 매물이 많지는 않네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 보시면 하나만 일단 왜 안 되지? 아, 네. 30평대가 지금, 네, 30평대가 한 4억 3천에서 4억 7천 정도, 네, 우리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격 한번 볼까요? 마지막 평수. 네, 더 큰 거. 자, 108제곱미터. 네, 5억대입니다. 네, 5억 정도. 이건 저층이네. 저층 누르면 안 되죠. 저층은 일단은 이거 보시면 7층짜리 한 중층 정도 되네요. 네, 5억 1천. 네, 가격을 보면 32평대는 5억대입니다. 네, 5억 1천만 원. 네, 네, 가격이, 네, 그래도 저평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역세권이에요, 역세권. 네, 그러면 이 아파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네, 여기 아파트는 내가 한번 잘 설명, 여기 하이마트가 바로 이렇게 있고, 이쪽을 통하면 이쪽으로 가시면 개봉역으로 빠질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쪽 쭉 가시고 그렇게 가시면 개봉역 2번 출구에 나옵니다. 2번 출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네, 역세권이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죠. 네, 같이 보고 계셨습니다. 네, 여기 이제 아파트의 모습들, 네, 이렇게 전경들 보시면 한개동입니다. 한개동. 네, 여기 화합, 희망, 네, 이춘성 작이라고 써있네요. 이게 작가가 이렇게 화학 희망을 이렇게 해서 이 작품을 여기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경비실이고 여기 삼환 아파트입니다. 삼환 아파트. 네, 이게 삼환 아파트라고 써있죠. 네, 네, 이런 모습들은 이렇게 보여요. 네, 여러분들이 지금 신개봉 삼환 아파트를 같이 보고 계십니다. 네, 한 개 동이고 또 나름대로 이 아파트는 역세권이고 또 일단 여기는 이제 영등포교도소하고 개발에 많이 가깝기 때문에 또 혜택을 받을 아파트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쪽으로 쭉 가보면 여기 결혼식장인 것 같아요. 네, 예식장도 옆에 있고, 또 여기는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 수 있게 있도록, 네, 놀이터입니다. 놀이터 너무 깔끔하고 잘 관리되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애들이 다치지 않게끔 이렇게 스폰지 같은, 예, 그런 밑에를 이렇게 깔아놔서 넘어져도 다치지 않을 정도로, 예, 안전하고 너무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네, 보시면 여기 놀이터의 모습입니다. 네, 이게 삼환 신개봉 삼환 아파트의 모습입니다. 네, 애들이 이렇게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근데 삼환 로즈빌하고도 이렇게 인접돼 있고, 여기가 뭐 써있기는 삼환 나우빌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일단 정식 명칭은 신개봉 삼환 아파트라고 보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임장을 같이 한개동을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들, 네, 나름대로, 예, 여기 숨은 보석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드래곤 아이언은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이 가격이 일단 여기도 이제 계속 뛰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부분들 아파트 또 이 매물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이 매물이 또 없어지기 전에 여러분들 임장 나오셔서 이 아파트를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아파트를 너무 튼튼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제가 이 아파트가 나름대로 역세권 아파트, 제가 다시 한번 말할게요. 역세권 아파트들은 매입을 하세요. 예. 왜냐면 역세권 아파트들은 수요와 수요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수요자들이 많아요. 예, 역아파트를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가 많아요. 예, 또 직장인, 그리고 학생들, 그리고 여기에서 살면 너무 편한 거는 다 전 국민들이 알고 있어요. 여기가 보시면 지하 주차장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또 여기에서는 아파트가 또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여기 저와 함께 신개봉 삼환 아파트를 같이 보고 계십니다. 네, 주차장 입구입니다. 네, 주차장 보이시죠? 네, 지하 주차장도 땅도 파 있고 나름대로 좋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신개봉 삼환아파트 나우빌 여러분 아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파트를 설명하고 있고, 이 나우빌, 아 근데 나 잘 헷갈렸어요. 여기 개봉동에 오시면 여기 2번 출구는 삼환 로즈빌 있고, 여기 나우빌 있고, 저쪽에 삼환 아파트 또 있어요. 네, 그건 1번 출구에 있어요. 여기가 보면은 삼환이 예전에는 여기가 많이 이게 삼환 아파트가 나름대로는 이게 개봉에는 좀 많은 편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세 개 아파트가 있어요. 네, 다시 한번 삼환 로즈빌, 여기 삼환 신개봉, 삼환 아파트, 저기 개봉역 1번 축에 삼환 아파트 이렇게 세 개가 있다는 거, 같은 아파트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저도 이 아파트에 대한 삼환 아파트의 브랜드는 개봉에서는 good이라는 겁니다. 네, 개봉에서는 삼환 아파트가 많이 보입니다. 네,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저 이상으로 석세스를 마쳤습니다. 와.